자, 38번은 더 밝고 더 높은 소리의 긍정적 효과가 있긴 하지만 그게 일시적이고 나중에는 지나치게 된다. 자, 어떤 소리들의 밝음은 의미한다. 뭐를? 많은 에너지를. 더 높은 주파수에서의 많은 에너지. 그 brightness가 주어기 때문에 mean 다음 s가 붙은 거지. 자, frequency는 빈도, 빈번함 이 뜻도 있지만 주파수도 있어. 여기는 주파수 쓰인 거다. 자, 그런데 그것은 계산이 될 수 있다. 뭐에서? 소리에서 계산될 수 있다. 쉽게. 자, that의 선행사는 요건 것 같아. 그러니까 더 높은 주파수에 있는 많은 에너지. 되지? 그게 계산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요거 내가 집어넣은 단어지. 바이올린이 훨씬 더 많은 overtone, 그러니까 높은 소리를 가지고 있어. 뭐와 비교해서? 플룻과 비교해서 톤이 어떤 톤인데 오버한 거야. 그러니까 이걸 뭐 상음이라고도 하고 높은 톤이지. 높은 톤을 가지고 있는데 플룻과 비교해서, 그러니까 이게 더 크다는 얘기야, 소리가. 그리고 sounds brighter. 바이올린이 주어기 때문에 사운드 이 형식이 된 거야. 그러니까 has랑 사운드가 병렬 구조야. 그렇지? 그 sound bright, 밝게 소리가 난다. brighter, 더 밝게 소리가 난다. 됐지? 자, 그다음 그 비교급 수식하는 단어가 밑에 보면은 much, even, still, far, yet 이런 것들이 있잖아. 여기는 쓰이지 않아. 왜냐면 뒤에 복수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교급 앞에 much, even, still, a lot, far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경우는 뒤에 단수가 나오거나 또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경우야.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걔를 훨씬 더 많이 좋아해. 이거 셀 수 있는 개념이 아니거든. 그지? 그래서 요것들은 many가 쓰이지 않고 여기는 뒤에 복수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many more가 된 거다. 그러니까 비교급 앞에 many가 오는 거의 유일한 경우가 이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렇지? 뭐 뒤에 복수명사가 그냥 잘려서 안 나올 때도 있지만 복수명사가 나올 때는 확실하게 many가 되는 거다. 그러니까 many가 much로 바뀔 수 있나요? 한번 질문 한번 해봐. 그럼 대부분 안 된다고 하실 건데 확인은 해 두자고. more를 꾸며주는 거면 much가 되긴 하는데, 그렇지? 확인해봐. 오보에는 또 다른 예가 나온 거야. 오보에가 더 밝다. 뭐보다? 클래식 기타보다. 그리고 crash cymbal이 더 밝다. is가 상태에서 중복되니까 뭐보다? 더블 베이스보다 더 밝다. 자, 이것은 명백하다. 자, 그리고 정말로 사람들은 밝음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소리가 우중충한 것보다 밝고 높은 소리. 악기도 소리가 고음을 낼수록 더 비싸다. 비싸고 스피커도 소리가 용량이 더 클수록 더 비싼 거야. 자, 한 가지 이유는 that 이하인데, 자, 한 가지 이유는 사람들이 밝음을 좋아하는 이유야. 그렇지? 그것이 소리를 주관적으로 더 크게 만든다라는 것이다. 자, 여기만 해석하면 그것이 소리를 더 주관적으로 더 크게 만든다. That. 그것이 소리를 만든다라는 것, is, 이다. 이렇게 됩니다. it이 가리키는 건 밝음이야. 밝음이, 소리의 밝음이 소리를 주관적으로 더 시끄럽게 만든대. 그러니까 소리가 밝으면 더 시끄럽게 크게 들린대.
크게. 자, 그런데 그것이 어떤 그 loudness war, 그 높은 음 전쟁이라고 할게요. 여기는 시끄러움보다는 높은 음이라고 할게. 높은 음 전쟁의 한 부분이다. 현대 전자음악의 그리고 클래식 음악의에서의 19세기 클래식 음악과 현대 전자음악에서의 어떤 큰 음 전쟁의 부분이다. which가 가리키는 거는 앞문장 전체인 것 같아. 그것이 소리를 주관적으로 더 쉽게 만든다는 것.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that으로 바뀌면 안 되고 계속적 용법이니까. 자, 모든 사운드 엔지니어들은 안다. 뭐를? that 이하를. 즉, that 다음에 완전 구조 나오기 때문에 이 that이 which나 what으로 바뀌면 안 되고 만약 그들이 play back 하면 조건문이지. 그러니까 play랑 add가 병렬 구조야. 그래서 이 add를 만약에 added라고 하면 얘랑 병렬 구조가 되는 건데 그 의미가 완전 희한하게 된다. 그러니까 바뀌면 안 된다. add랑 play랑 병렬 구조다. 만약 그들이 플레이 재생하면 트랙 하나를 재생하면, 근데 back이니까 다시 재생하면, 그러니까 back이 트랙 다음에 와도 상관없는 거다. 왜? 부사기 때문에. 그 다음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 will 안 쓰는 거 알지? 그러니까 if they will play 땡 틀리고 어떤 음악가에게 한 트랙을 다시 재생해 준다면 어떤 음악가냐? 방금 이 트랙을 녹음한 음악가. 됐지? 이 that은 당연히 선행사가 뮤지션이기 때문에 who로 바뀌어도 되고 have pp 가장 기본 해석은 뭐뭐 했다, 뭐뭐 해 왔다인데 just가 있으니까 방금 뭐뭐 했다. 이게 뭐 구어체 표현인데 여기 원래 들어가도 상관없지. 원래 여기 들어간 게 일반적이지. 이 트랙을 방금 녹음한 음악가에게 다시 들려준다면 그리고 더 높은 주파수를 더한다면 이 음악가가 즉시 그 트랙을 좋아할 것이다. that 라는 것을 안다. 그 that의 주어 동사는 얘야. 그리고 이제 if 절이 삽입된 거지. 그러니까 만약 뭐뭐 한다면 그 음악가가 즉시 그 트랙을 좋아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안다. 어떻게? 훨씬 더. 그 much more를 써야 되는데 왜 much better? 훨씬 더 잘 이렇게 쓰냐? I like him better. 그러니까 more를 안 쓰고 like랑 같이 쓰이는 단어가 그냥 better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 더 좋아한다 할 때 like more 안 쓰고 like better를 쓴다. 그 다음 better를 꾸며주는 그 비교급 수식하는 거지. 요것들로 바뀔 수 있고. 자, 그런데 이것은 단명하는, 즉 일시적인 효과이다. 앞에 문장 전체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음악을 다시 재생하는데 어떤 음악이냐면 그 약간의 더 높은 주파수를 더해서 재생하는 것. 그렇지. 재생해서 음악가가 그 트랙을 더 좋아하게 되는 것. 됐지? 그러니까 음이 더 높아지면 더 좋아한다는 것. 이거 얘기하는 거야. 자, 이것은 일시적인 효과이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사람들은 생각한다. find가 5형식일 때 찾다, 발견하다는 당연히 있고 생각하다 뜻까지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생각한다. 그런 음이 너무 밝다고. 5형식이기 때문에 bright가 brightly 목적격 보어자리라서 부사로 바뀌면 절대 안 되지.
Find 직역해서 그냥 그런 소리가 너무 밝다는 것을 발견한다. 이렇게 되고 너무 밝다고 생각한다. 뭐 상관없다. 핵심은 bright가 brightly 바뀌지 않는 거. 자, 그래서 그것이 현명하다. it이 가주어 to부정사 진주어. 근데 부정하는 거니까 to부정사 왼쪽에 not을 붙여서 not to play. 그것이 현명하다. 뭐가? Not to play back. 다시 들려주지 않는 것이 동명사로 바뀌어야 되지. Not playing으로 뭐를 다시 재생하지 않냐? 그런 트랙, 그러한 트랙을 너무 많은 밝음과 함께, 즉 too brightly 이렇게 할 수 있지. Too brightly. 여긴 부사지. Such가 그냥 키 큰 남자 할 때 tall a man, a tall man. 당연히 a tall man이 자연스럽지. 거기 앞에 그냥 such 붙는 거야. 그렇죠. 매우 해서 such track a 이렇게 하면 안 된다. A such도 안 되고. 자, 너 그러한 트랙, such는 그러한과 매우란 뜻이지. 그러니까 그런 트랙을 다시 재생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 너무 많은 밝음과 함께. 자, as 접속사일 때 뭐뭐하기 때문에 원인도 있고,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시간적인 것도 있고, 뭐뭐처럼 뭐뭐이듯이 양태도 있지. 자, 그것이 보통 걸리기 때문에 약간의 꽤 많은 시간이, some time은 약간의 시간인데 quite가 꽤, 아주 이거지. 그러니까 quite some은 그냥 꽤 많은 이 정도 의미야. 꽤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 하기 위해서. 자, 이게 it takes 다음에 시간, 돈, 노력이 나가고 뭐라고? It takes 다음에 시간, 돈, 노력, 시간, 돈, 노력 등이 걸린다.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고 그때는 it이 그냥 비인칭 주로 취급하거든. 근데 it을 가주어 to부정사 진주어로 보는 선생님들도 계셔. 그렇게 되면 to convince가 convincing으로 바뀌어도 상관없어. 가주어 진주어라고 하면. 그러니까 이거 바뀌어야 되는지 한번 질문해봐. 자, 그것이 보통 걸리기 때문에 약간 꽤 많은 시간이 뭐가 그 음악가를 확신시키는 것은 꽤 많은 시간이 보통 걸리기 때문에 뭘 확신시키냐? Convince A that that절 이하를 납득시키는 거야. 더 적은 밝음이 그의 음악에 더 잘 기여한다라는 것을 결국에는 그치? 이 that이 종속 접속사니까 목적어로 쓰인 그러니까 convince A B야. A에게 that 이하를 납득시키다. 그렇지? 그러니까 바뀌면 안 된다. which나 what 같은 거로 바뀌면 안 돼. 고생이다.